8강 오프라인 다전제예요. 과연 어떤 선수가 8강 진출에 성공을 하게 될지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그 진영부터 봐야 돼. 저그 진영부터.
드론 찍는 50원 없어지는지 안 없어지는지.
저그 진영부터 봐야 돼.
아, 네, 없어졌어요.
<laughs> 오케이. <clears throat> 카덴지 1시입니다. 빨간색 저그.
네.
<clears throat> 그리고 5시 UME. 자, 이번에 만약에 UME 선수가 땡더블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다면요.
네. 네.
그러면 카덴지가 구도로 납니다.
아하.
제가 또 자기 전에 양자역학 유튜브를 굉장히 많이 보는데, 내가 이제 이렇게 하겠다, 내가 이렇게 관찰하겠다 마음 먹는 그 순간 뭔가 상황 상태가 결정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마음속으로 예? 땡더블 해야겠다 마음 먹는 순간 상태가 구드론을 합니다. 자, 진짜예요. 이거 구드론 하면 땡더블 한다는 얘기야. 자, 봐야 돼, 봐야 돼. Overlord 봐야 돼, Overlord 봐야 돼, Overlord 봐야 돼. 아, Overlord 찍었어요.
아.
이러면 땡더블 아니에요.
땡더비 아니에요?
예, 이러면 UME가 땡더블 아니라는 얘기예요.
<laughs>
자, 왜냐하면 그녀는 이제 아직 발견 전입니다. 예, 궁금하신 분들은 나중에 유튜브 한번 검색해보세요. 진짜 되게 신기한 게 관찰하는 순간 상태가 결정이 난다니까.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오버를 찍었기 때문에 우리는 다 관찰자잖아요. 자, UME가 결국엔 땡더블 안 한다는 뜻이에요.
네. 네.
예, 자,
자, 한번 보겠습니다.
드론 찍었고요. 그죠? 자, 보세요. 전 말씀드립니다.
와, 뭐야?
아니, 땡더블 하겠다 마음 먹었으면 구드론 박았다니까, 진짜로.
개소름.
여러분, 양자역학이 스타크래프트에도 적용이 돼요.
<laughs>
자, 여기서 가스까지. 자, 됐습니다.
와.
자, 아무튼 여기서 12앞마당. 그렇죠. 이게 어쨌든 서로 주거니 받거니 했기 때문에 이 다른 멀티버스, 이 수없이 많은 이 멀티버스에서는 UME 2, UME 3 생더블 박다가 구조로 맞았어요 지금.
네. 네.
거기에 있는 흑운장 2는 벌써 아, 결국엔 이렇게 됐네 하면서 해설하고 있을 거야. 자, 이번에 보세요. 카덴지 빌드 완전히 바꿨죠. 본인이 하던 거랑 다르게 13까지 드론 안 찍고 <laughs> 12 앞마당, 11 spawning pool, 10가스 드론 찍어야죠.
네. 네.
자,
자. 아, 어지럽다.
스타일 바꿨습니다.
<laughs> 네.
카덴지.
왜냐면 지금 계속 이제 뭔가 어쨌든 좀 무난하게 지금 본인이 한 가지 빌드만 고집을 하다가 약간 좀 어쨌든 이클립스에서 맞춤을 당한 입장이 됐기 때문에 한 경기 잡고 이제 진짜 최종전은 좀 내 스타일대로 풀어가 보겠다라고 좀 마음을 먹은 것 같아요.
<coughs> 예. 네. 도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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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도.
자, 일단 드론은 네
자, 한 대 <laughs> 때리고 왔습니다.
들어갔고
아, 기시 좀 할게요.
네.
<coughs>
일단
자, 이번에는 lair가 굉장히 빠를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55, 56, 57, 58. 자, lair 앞마당에서 가나요, 설마? 자, 앞마당에서.
네. 앞마당에서.
근데 lair가 그렇게 안 빠르네요. 이 빌드에 비해서 조금 lair가 안 빠릅니다.
네. 일단 유미 선수는 앞마당 가져갈 좀 움직임을 이제 준비를 하겠죠.
네. 그렇죠. 자, 일단은 one marine command center.
네.
네, 궁금하긴 해요. 유혜미 선수가 잘하긴 잘하는데 아까 1경기는 솔직히 이제 빌드빨이 엄청 셌고, 네.
네. 네. 아니, 그렇죠. 사실. 네.
진짜 이번에는 양 선수의 이 어떻게 보면 내공 싸움.
그렇죠. 그렇죠.
예. 또 그 저희 NSU의 남덕선 씨가 맨날 말하는 그 영합 차이.
네.
서로의 영합을 대가지고 이 차크라 싸움을 하는 거거든요, 이제는.
네.
왜 완전히 공평한 상태니까 서로 그냥 12합 대 그냥 one fac 더블이니까 이것이야말로 그야말로 이제 상대 이제 서로의 영합이 맞붙었을 때 누가 튕겨져 나가느냐, 어? 누가 무릎을 꿇느냐, 여기서 지금 알 수 있겠습니다.
네. 아, 자.
자, Spire.
아.
<coughs>
자, 이 와중에 7,000명 돌파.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Vulture. Sunken.
일단 이쪽으로.
사거리 기가 막혀요.
네, 딱 슬쩍 보다가 무리는 안 했고, 일단 카덴지도 혹시나 지금 저글링이 약간 언덕 쪽에 혹시 또 지나가면 안 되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입구 막아놨습니다.
네, 입구 막아놨습니다.
<coughs> 자, 이제 앞마당에 벙커 짓고 안전하게 A머리.
네.
자, Vulture 빠져나가고.
그래서 이제 투팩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 3햇이 안 지어지니까 이상하다 이겁니다.
네. 그렇죠.
왜 3햇이 안 지어질까?
뭐지? 돌아다니죠.
자, 하지만 덴지덴지 촉촉 그녀는 안쪽에서 뭔가를 준비하고 있었다.
네.
자, 근데 이거요.
그렇죠. 많아요, 많아요. 네.
있어요, 이미. 그러니까 Vulture가 결국 죽잖아요?
네.
발견합니다. SCV 나오죠? 막혀요. 자, 이거 지금 카덴지 엄청난 승부수. 과연?
아, 이거 지금.
자, 카덴지 C에 준비 중입니다, 지금.
네.
자, 시카이. 카덴지 C에 들어가나요? Vulture!
자, 봤죠?
따닥따닥따닥따닥 따닥.
저글링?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봤어요. 이러면 SCV 나와서.
자, 막아야죠, 막아야죠. <laughs> SCV 대기하면서 입구를 막아야 돼요. 자, 입구에, 입구.
그쵸, 그쵸, 그쵸?
쌩 까면 <laughs> 망하거든요. 쌩 까면 망해요. 자,
자, 중간,
유에미. 와, 네, 유에미 대처 너무 좋아요. 뭐가 이렇게 좋나요, 대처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SCV. 와, 대처 너무 좋아요.
와.
이래도 되죠. 자, 이 뮤탈.
자, 승부거든요.
그렇죠.
터렛 박아야 됩니다. 터렛 박아야 돼요.
네. 지금 골리앗만 가지고 수비를 하기에는 사실 그쵸.
아예 SCV 찍으면 안 돼.
뮤탈이 카덴지 뮤탈이에요.
SCV 찍으면 네, SCV 찍으면 <laughs> 안 됩니다.
그쵸? 그동안 당해보지 못한 뮤탈리스크가 올 수도 있거든요, 이거?
네, 여기다가 터렛 지어야 되는데. 자, 하지만 but.
자.
아, 골리앗 사업도 못했네요.
그쵸, 그쵸?
어? 이거 변수인데?
어?
골리앗 사업을 못했고요.
어? 자.
네, 터렛 너무 좋고.
오, 위치 일단 안쪽 좋아요. 자, 후속 터렛까지.
<coughs> 자, 정면, 정면, 정면 벙커!
자, 오, 여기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벙커 리페어 해야죠.
자.
Barrack 들고 리페어 해야죠.
아, 깨졌고요.
떠집니다. 아, 이거 너무 방심했는데요.
그러면, 그쵸.
너무 방심했는데요. 이거 이쪽에 터렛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저글링도 살짝, 살짝 좀 무리를 했어요.
자, 근데 뮤탈이 <laughs> 많아요.
계속 오거든요.
뮤탈이 많아요. 사업이 안 돼 있습니다. 사업이 안 돼 있어요.
네.
자, 카덴지 mutalisk 만카이 어떡하죠 이거? Mutalisk 저글링
아, SCV가, 아, 그쵸.
1.4, 1.4, 1.4. 여기 터렛이 있었어야 됐어. 터렛이 있었어야 됐어 여기.
이거 골리앗만 가지고 막기는, 아,
자, 막아야 됩니다. 막아야 됩니다. 막아야 됩니다. 막아야 돼요.
리페어를 해주고는 있는데, 아, 아쉬워요.
골라이엇, 골라이엇. 아, 이러면
뮤탈은 8기. 지금 카덴지 뮤탈 신난 게 보이거든요, 이미.
아, 또 달려옵니다. 또 달려옵니다.
아,
<coughs> 아, 이게 결국에는 영합 차이죠.
카덴지 선수. 네.
아, 카덴지 이것이 바로 너와 나의 눈높이다.
아,
와, 지금 mutalisk와 저글링으로 그냥 상대를.
그렇죠, 그렇죠. 이게 카덴지 스타일이거든요, 사실.
네.
야, 한쪽 들어가서 터렛 하나씩 정리하고
아, 터렛 지어주고 있는데. 자, 밑에 터렛 하나밖에 안 남았고요.
깨집니다. 이거 UM 선수 너무 아쉽겠는데요.
Repair, repair, repair. 아, 이거 마지막 터렛 골리앗 사업 이제 됐고요.
아,
아, 이거 너무 너무 급한 나머지 골리앗 사업을 못했던 게, 아, GG가 나옵니다.
GG. 카덴지 선수 마지막 경기 패승승으로 경기를 잡아내면서
네. 와, 8강 진출하네요, 카덴지.
네.